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다이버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을 위한 그 허리 통증에 대한, 어, 운동, 그리고 목 통증에 대한 운동을 소개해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심장에 대한 건강이 상당히 우려되고, 어, 해서 우리가 심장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뭔지, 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이 심장은 사실 저희들이 사람이 살았다 죽었다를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장기가 바로 이 심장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튼튼하면, 어, 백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만 사십 세가 지난 사람은 반드시 이 심장의 건강을 고려해서 심장을 오랫동안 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을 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젊은 사람들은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그 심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운동은, 어, 그 영어로 cardio exercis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ardio라는 말은 사실은 cardiac이라고 하는 심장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Exercise 혹은 workout 다 운동이라는 뜻이고요. 이게 왜 해야 되는지, 즉 그 장점이겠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특히 저희들이 그냥 집에서 특별히 어디 안 나가도, 운동하러 안 나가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역점을 두고요. 그 다음에 헬스클럽에서 할 수 있는 또 그런 운동들도 여러 가지가 따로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까지 한번, 어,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그 심장 박동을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거나 혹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에게 유익한 운동이 바로 cardio 혹은 심장 건강을 위한 운동, 이렇게 부릅니다. Cardio exercise라는 의미입니다. 어, 장점은 이것은 그 호주에 있는 어떤 <clears throat> 운동 관련 단체에서 어, 네, 제시하는 겁니다. 사 주간 지속적인 cardio 운동을 해봤더니 건강해지면서 행복감을, 어, 높여주더라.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감소되더라. 신체적인 스트레스도 감소되더라. 그리고 정서적인 어떤 피로도 감소하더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를 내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을 장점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그 체중 감소의 영향은 사실 해보면 신체 지방 덩어리가 감소합니다. 꾸준히 cardio 운동을 했을 때요. 그래서 지방 덩어리가 감소되면 당연히 체중 감소의 효과가 있을 거고, 저희들이 소위 말하는 그 body mass index라고 하는요, 비만 지수라고 하죠. 이것도 좋아지고 지방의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 집에서 하는 그 운동 중에서 일반적인 이야기를 드리자면, 운동하기 이전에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운동을 시작하면 그걸로 인한 부작용도 아주 심각하게 나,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운동을 시작하면 처음에는 반드시 부드럽게, 천천히 가벼운 걸로 천천히 부드럽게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페이스를 높이는데 본인의 페이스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페이스를 지키고 점차 시간, 운동량, 운동의 강도, 그 다음에 운동을 하는 어떤 요령들을 잘 익혀서 어, 증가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줄넘기가 뭐 사실 잘 알지만 요즘은 이게 그 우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사실 맞지 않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laughs> 살고 있는데 거기서 <laughs> 쿵쿵거리면 안 좋아하겠죠. 그러나 줄넘기는 상당히 어, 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도 좋아지고요. 종아리 건초, 인대, 결체 조직 뭐 이런 것들의 유, 유연성이 확 좋아집니다. 팔도 사용하지만 뛸 때마다 복근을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줄넘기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어, 하는 요령은 어, 가급적이면 이 팔을 내 몸에 붙이는 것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높게 뛰시면 그, 그것이 무릎이나 발목에 부담이 되고, 보통 한다면 하루에 한 십오 분 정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십오 분 동안 줄넘기를 하면 어마어마한 운동량이 될 겁니다. 그 제자리 뛰기가 있습니다. 이걸 점핑 잭이라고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것도 전신 운동이고 심장, 폐 근육 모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서서 팔을 옆으로 들고 다리를 높게 벌리면서 뛰고 오므리고 이렇게 합니다. 어, 그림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뛰는 방법, 팔을 얼마나 올리는지 이런 것들은 사실 운동하면서 본인들이 어떤 요령을 익혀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이것도 줄넘기와 마찬가지로 아파트에 계시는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버피라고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유명하죠. 그 여기 그림 보시면, 어, 서서 스쿼트를 해서 손을 바닥에 닿고요. 그 다음에 일어서면서 다리를 점프하면서 다리를 펴고 이렇게 해나갑니다. 그 큰 그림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일단 이 버피는 전신 운동으로 사실 강력한 운동 효과를 나타냅니다. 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 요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것도 그 지금 오른, 왼쪽에 있는 사람은 팔을 구부리지 않죠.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빨간 바지를 입은 사람은 내려갔다가 팔을 한번 구부렸다 올라오는 운동의 어떤 요령들을 스스로, 어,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제자리 뛰기입니다. 이거 뭐 제자리 걷기도 분명히 운동 효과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 분 동안 제자리에서 뛰기를 하시고 일 분 동안은 더 빨리 뛰셔야 됩니다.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한 일 분 정도 쉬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삼 분 동안 천천히 뜁니다. 조깅하듯이요. 자, 이것이, 어, 제자리 뛰기의 일반적인 권장 요령입니다. 그러나 본인의 페이스에 맞게 어떤 운동 강도를 얼마든지 조절, 조정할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이 허리와 다리를 이게 남성분이 뛰는 거 보면 거의 몸을 바로 세우고 무릎을 위로 들었다 내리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리 뛰기를 거의 몸을 세운 상태에서 여자분처럼 하셔도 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소, 층간소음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스쿼트 점핑이라고 하는 이 운동은 스쿼트보다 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스쿼트는 쪼그리기인데 에 점핑을 포함시킴으로써 어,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뭐 팔 벌리고 몸에 붙이고 섰다가 무릎이 구십 도 되도록 squatting을 한 다음에 일어날 때 점핑을 해서 일어나는 거죠. 이것을 반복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어, 남자분은 보면 상당히 높이 점핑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분은 그냥 발목에서 살짝 들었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느 거든지 운동을 하면서 본인의 페이스를 어, 정하시고 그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무리하지 않으면서 운동 효과를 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 에이치아이아이티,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하나의 운동 요령이 있습니다. 고강도 어떤 간격을 두고 훈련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강력한 운동을 일 분 하고 마치 단거리 달리기 하듯이요. 혹은 버핑을 하듯이, 벌피를 하듯이요. 하고 나서 회복 운동을 약 이 분 정도 반복합니다. 즉 단거리 달리기처럼 빨리 했다면 가벼운 조깅처럼 혹은 빨리 걷기, 이런 식으로 일 분, 이 분을 반복해서 하면, 저희들이 지금 트레드밀이 뒤에 나오지만 트레드밀에서 운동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빨리 걷기를 한 몇 분 하고는 다시 속도를 늘려서 천천히 가는, 이거하고 똑같은 어떤 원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그림들을 보면 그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하다가 조금 속도를 늘리고, 아령도 마찬가지로요. 그 무게를 조절함으로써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헬스클럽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나중에 그 따로 보겠지만 이 타원 걷기라는 이거 보면 저는 아직 이 운동 자체를 별로 즐기지를 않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상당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 하는 기계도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요. 그 다음에 조깅 머신이 바로 이 treadmill입니다. Treadmill은 뭐 워낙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로젓, 노젓기도 rowing machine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운동 효과가 있고, 물론 수영장이 있어서 저희들이 수영을 할 수 있다면 사실 저는 이 수영만큼 좋은 운동, 특히 다이빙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이만큼 좋은 운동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얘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른들도 저렇게 바지 벗기는 장난을 치고 노나 봅니다. 어, <clears throat> 걷기 기계고요. 이게 타원을 만들면서 걷는다고 해서 elliptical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관절에 무리가 적어서 그 걷기 혹은 뛰기 운동 효과를 속도에 의해서 다 낼 수가 있죠. 이 무릎에 약간 관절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고, 요즘은 이, 이 팔 핸들을 잘 사용해서 팔 운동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 elliptical 기계입니다. 어, 보면 이렇게 걷는 자세가, 어, 자연스럽게 그 타원형을 이루게 됩니다. 계단, 계단 오르는 어떤 기계인데 저희, 저는 아직 이 헬스클럽에서는 이 기계를 사용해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 좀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이 지아이에프 파일에 보다 이렇게 시-, 무리하게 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도 역시 그 하체 운동에다가 그 심장 건강 운동이, 어, 겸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계단 걷는 것은 뭐 많은 그 운동 효과가 있죠. 이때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너무 무리가 가지 않게끔요. 이 무릎을, 어, 보호하면서 이것도 그 조금씩 조금씩 그 양을 늘려가야지 첫날 너무 무리하고 나면 다시는 이 기계를 보기가 싫어집니다. 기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우리가 트레드밀보다는 완전히 계단을 올라가는 효과가 훨씬 뛰어난 그런 기계입니다. 자전거 타기죠. 뭐 이것도 걷는 거에 비해서 그 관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지금 이 실제로 그 이 그림을 보시면 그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걷다가 천천히, 아, 천천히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달리지만 관절에 부담이 덜하고요. 페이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심장과 근육에 일정한 스트레스를 가해서 운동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트레드밀은 아주 좋은 기계입니다. 특히 저희들이 걷기 운동을 자연에서, 산에서, 뭐 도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은, 어, 여러 가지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릎, 발목에 부담을 줄 수도 있을 뿐더러, 어, 길에서 걷는다면 사실은 뭐 오염된 공기를 더 많이 마시게 됩니다. 트레드밀에서 걸으면 일정한 내 페이스를 결정해서 거기 트레드밀에 보면 그 마일리지 표시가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시간당 오 킬로미터에 맞춰서 걷다가 사 점 오로 내리고 사로 내리고 하는 이 페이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걷는 운동치고는 도로에서 걷는 것보다는 트레드밀에서 걷는 것이 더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트레드밀이 돌아가고 있을 때 그게 특히 노인분들이 눈이 안 좋으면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트레드밀을 돌린 상태에서 내려서 화장실 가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 그 트레드밀에서 부상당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laughs> 이 흑백 사진처럼 되어 있는 사람은 자기는 이게 돌아가는지 알고 올라가는데 이런 꼴을 당하게 됩니다. 이거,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뭐 rowing machine이죠. 이것도 운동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rowing machine도 팔, 다리, 허리 다 쓰기 때문에 전신 운동이 되고요. 이게, 어, 너무 지나치게, 어, 무게를 높이지 않으면 관절에도 무리가 덜하고 그 사람이 어떤 그 무게에 눌리지가 않습니다. 내가 당기는 힘으로만 하기 때문에 그 어깨, 허리, 뭐 무릎 이런 데 부담이 적게 갑니다. 속도와 무게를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rowing machine, 노젓는 기계는 굉장히 운동 효과가 좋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 다리를 이렇게 플랫폼에 딱 고정시키고요. 그 다음에 팔을 쭉 펴서 팔을 이 팔꿈치를 뒤쪽으로 몸 뒤로 쭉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rowing machine을 사용하는 방법들은 뭐 각자가 써보면 알겠지만 음, 자기 페이스에 맞게끔 어, 적당하게 강도를 점차 올리면서 또 횟수도 점차 올려가면서 일정 시간 하고 일정 시간 쉬어주고 하는 그런 요령을 부리면 굉장한 운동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clears throat> 팔꿈치가 몸 뒤에까지 쭉 나갑니다. 그래서 이 팔꿈치가 등 뒤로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상체는 똑바로 세우고요. 하체는 무릎을 굽혔다가 쭉 펴주는 이 정도. 이 영상이 제가 봐서는 그 rowing machine의 거의 교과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수영입니다. 이게 뭐 참, 이것도 그 호주의 건강청에서 나온 어떤, 어, 말입니다. 뭐 이천십오 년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심장 박동은 증가시키지만 몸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이지죠. 어떤 관절도 무리를 할 수 없습니다. 어, 지구력이 올라가고 근력이 키-, 어, 강화되면서 심장 건강에 증가가 된다고 명확하게 표현을 해뒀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체중, 그 다음에 체중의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요. 순환 호흡기의 건강을 유지해 준다, 이렇게 딱 못 박아 놨습니다.
어, 여러 가지 그 수영법들이 있죠. 자, 자유형, 어, 접형, 어, 이게 배영이고 평형인데요. 어, 이 네 가지 영법을 다 하지 않더라도 어, 본인의 제일 마음에 드는 어떤 영법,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권하고 싶은 것은 자유형입니다. 저희 집에 있는 그 최효숙 트레이너는 자유형을 한 세 시간을 계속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나이 드셔서 그렇게 못하겠지만, 아, 저는 그거 보고 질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여자를 겁내게 하는 그 이유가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그 제가 사랑하는 우리 손녀가, 아, 수영하는 모습을 잠깐 보겠습니다. 배영은 저보다 훨씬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심장 걷기, 아, 심장 건강 유지를 위한 운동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어, 층간소음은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거의 대부분을 헬스클럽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동들을 하실 때, 어, 어떤 층간소음이 문제가 된다면 집에서 하지 마시고 헬스클럽 가셔서 하십시오. 혹은, 어, 공기 좀 좋고 한 그런 야외가 있다면 거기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줄넘기 같은 거는 밖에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렇습니다. 이 심장 걷기 운동은, 어, 모든 의미에서 그 저희들의 어떤, 어, 건강한 생활 그리고, 어, 행복한 생활을 위해서 반드시 해나가야 되고, 만 사십 세가 넘으신 분들은 본인의 페이스에 맞게 꾸준히 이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육십 세 지나서 어떤 노인의 연령대에 들어가면 이 카디오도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도 반드시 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